지난달 수출이 6월 기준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다고 하는데요. 특히 반도체 수출이 월간 기준 사상 최대를 기록을 하고 선박, 바이오헬스도 호조를 보였다고 합니다. 자, 지난달 우리나라 수출은 전년 동월 대비 4.3% 증가한 598억 달러를 기록을 했다고 하고요. 같은 기간 수입은 3.3% 증가한 507.2억 달러, 무역 수지는 90.8억 달러 흑자로 2018년 9월 이후 최대치였다고 합니다.
그 적자 나던 나라가 3년 동안 적자가 났는데 대통령 3일날 바꿨을 뿐인데 1조 흑자에 사상 최대의 6월 수출을 만들어냈습니다.
야,
이게 <laughs> 대통령만 바꾼다고 이게 이렇게 될 수 있는 건가요? 사실 아직 경제 정책이나 아니면 내수 활성화, 국민지원금도 아직 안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아직 구체적인 해외 시장 개척이라든지 산적해 있는 문제들이 그대로 있습니다만 주가가 올라가는 건 이제 기대치 때문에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은 했어요.
네.
실질적으로 수출이 잘 되는 건 이거는 뭔 신통한 재주인 건지, 그동안 그럼 이재명 정부 출범 후에 수출해야지 라는 <laughs> 마음으로 대기업이 수출을 미뤄왔던 것도 아닐 텐데 어떻게 이렇게 극적인 효과가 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수출이라는 게 사실 신뢰 관계잖아요. 한국이 그동안 굉장히 정치적으로 불안정했는데 4월 4일 날 윤석열이가 탄핵되고 나서 본격적으로 대선 레이스에 뛰어들면서 전 세계 외신이 어떤 얘기를 했죠? 유력한 차기 대권 주자로 이재명을 주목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거의 뭐 큰 이변 없으면 이재명 대통령 당선이다, 뭐 이런 얘기 많이 나와가지고 저는 이런 부분도 심리적으로 좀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
일단 반도체가 엄청나게 수출이 많이 돼갖고요. 149억 7천만 달러. 그냥 반도체 혼자서 거진 한 20조 원 가까운 이 어마어마한 매출을 끌어올렸고요.
그러니까 작년 대비 11.6% 증가했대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맥스잖아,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은. 여기에서 11%가 더 올라갔다고 하는 거는 정말 어마어마한 수치인 거예요. 아마 지역별로 보게 봤을 때 대미나 대중 수출은 오히려 감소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우리 메인이었던 대미 대중 수출을 빼놓고 오히려 EU가 15%, 대만이 30%, 그리고 뭐 중동 25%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의 그동안 서브 지역에서 이마만큼 오른 걸로 실적을 냈다고 하면 미중 간의 무역 협정만 어느 정도 잘 정리가 되고 난다고 치면 수출 증가세는 더더욱 가속이 붙을 가능성이 더욱 높다는 것이죠.
그렇죠. 이제 중국하고 관계 좋아지면 당연히 대중 수출이 활성화될 거고요. EU라든지 대만이 늘어났다, 중동이 늘어났다, 이거는 사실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기대감이 저는 어느 정도 반영된 게 확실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제가 한 이틀 전에 경제신문 기사를 봤는데 석유화학이 너무 힘들어갖고 망할 지경이다.
석유화학은 힘들어서 망할 지격이 있겠지.
예. 그래갖고 그런 기사를 내길래 아, 6월 실적이 별로 안 좋다고 나오겠구나라고 봤거든요. 지금 봤더니 유일하게 석유 제품하고 석유화학만 떨어진 거고
왜냐하면 국제유가가 올랐잖아.
유가가 올랐으니까.
중동의 불안정한 상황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그것만 그나마도 2%에서 석유 화학 제품 한 15% 준 거예요. 근데 기레기들은 반도체나 자동차가 늘어난 거는 전혀 다루지도 않고 그것만 딱 다뤄서 석유화학이 지금 문제다 이런 식으로 기사를 내고 있다는 거죠. 이런 좋은 기사는 안 내는 거야.
당연하죠. 기레기 고쳐서 못 씁니다.
그래서 정치 외교뿐만 아니라 뭐 내치 개혁도 개혁이지만 이게 29일차 아니겠습니까? 아직 한 달이 안 됐어요.
한 달이 안 됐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출까지도 정상화시키고 있다. 무역 흑자 90억 달러는요, 2018년 이후 처음 있는 수치라는 겁니다. 문재인 정부 초기, 문재인 정부 둘째는 그러니까 2년 차에 거뒀던 최대 무역 흑자를 이미 <laughs> 취임하자마자 6월 달에 달성을 한 이재명 정부입니다. 정말 기대가 커집니다. 이런 대한민국이 인기가 빵빵 터지고 있죠. 근데 문제는 미국과 중국이 양쪽에서 손을 잡고 서로 자기랑 친하자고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형국이에요.
네. 자, 트럼프 대통령과 한미 정상회담을 7월 말에 할 것이냐, 8월에 할 것이냐, 뭐 이런 얘기가 지금 오가고 있잖아요. 중국이요, 9월 3일 날 베이징 천안문 광장에서 열리는 전승절 행사에 이재명 대통령을 초청했습니다.
사실 이제 박근혜가 초청받고 난 이후에 뭐 국빈 대접 받았다 그러고 난리가 나지 않았습니까? 푸틴이랑 나란히 서 있었으니까. 그랬는데 사드로 뒤통수를 까는 바람에 그 후로는 한중 관계가 굉장히 안 좋은 게 사실이에요. 그 이후부터. 그리고 이제 그 이후로 친미로 많이 건너갔다가 문재인 정부 때 어떻게든 복원 노력을 해보았으나 문재인 정부 때 중국하고 그닥 큰 뭐 외교적 성과를 거둔 거는 많지 않았습니다. 근데 지금 윤석열은 물론 뭐 하도 반중을 해서 못 가는 게 당연하겠지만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공식 초청이 왔다고 하는 것 자체가 중국도 매우 한중 관계 개선을 위한 노력을 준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전승절 행사를 중국이 준비를 하면서 여기를 이제 어떤 외교의 장으로 삼아야 되겠다라는 결심이 굳어진 게 뭐냐면은 일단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초청을 했어요. 초청을 했고 계속 흘러나오고 있는 얘기가 트럼프 미국 대통령을 초청할 것인가 말 것인가 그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 전에 무역 협상이 끝날 수 있다고 하면 초청할 수도 있겠지만 아마 트럼프는 중동 사태나 아니면 우크라이나 사태에 대한 부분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중국하고 관계를 그 정도까지 급속 발전시키기에는 좀 시간적 어려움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요즘 일각의 유튜버나 이런 데서 이제 시진핑이 실각한다, 쫓겨난다, 그 다음에 심지어는 이제 중국이 뭐 6개로 나눠져 가지고 <laughs> 분리된다, 뭐 이런 내용들을 막 써올리고 있어요.
근데 그 내용이 어디서 나오냐면 미국 강경 보수 측으로부터 흘러나온 얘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요즘 국제관계 그 유튜브들을 보면 두 개밖에 안 나와. 7월 5일 날 지진 난다. 그 다음에 시진핑이 실각해서 조만간 권좌에서 쫓겨난다. 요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아직 이거 썰에 불과한 거고요. 실질적으로 현재 시진핑이 실각을 했거나 이렇게 된다고 치면 국제 행사에는 거의 나오질 않습니다. 왜냐하면 외부로 노출이 되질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되게 웃긴 게 뭐냐면은 시진핑이 실제로 정말 실각할 상황이 생겼다. 이 실각설의 근거라는 게 결국은 미국 내부에서 흘러나온 얘기를 지들이 재생산하고 한국 언론이 그걸 그대로 받아쓰는 거예요. 그러면 그 근거로 들고 있는 게 뭐냐면은 군대 내에서 부패를 이유로 지금 시진핑 측근들이 숙청을 당하고 있는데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렇게 힘이 빠졌다면 군부 장악에 실패를 했다면 과연 시진핑이랑 트럼프가 미국 내에서 그런 얘기가 정보가 만약에 정말 진짜라면 트럼프 대통령이 머리에 총 맞았다고 시진핑을 왜 만나고 시진핑하고 왜 전화 통화를 하겠냐고요.
시진핑을 왜 만나? 실질적인 권력자는 장유사를 만나지.
그러니까요.
근데 그렇게 물어보면 걔들이 뭐라 그런 줄 알아요? 장유사가 시진핑 임기는 채워주려고 봐주고 있다는 거야.
그리고 그럼 왜 자기는 일선에 안 나온다? 아, 그 사람 성격이 원래 뒤에서 조종하는 걸 좋아해서 다음번 차기에도 눈에 띄는 주석이나 이런 쪽으로 안 나오고, 무슨 개 콩 볶아 먹는 소리야. <laughs> 중국은 절대적인 권력, 그러니까 공산당 권력이 절대적이기 때문에 그런 말도 안 되는 게, 누가 실무자라서 최은순이 뒤에서 다 조종해, 예? 아니면 뒤에서 뭐 건진이 다 조종해, 이런 게 통하질 않는 나라예요.
중국 정치 체제를 너무 모르니까 그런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띄엄띄엄 알고 계셔서 그런데, 현재까지 외부 활동을 하고 있는 이상, 지금 시진핑이 실각됐다라고 볼 수 있는 증거는 없다라는 점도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국정기획위원회가 드디어 알박기 인사 관련한 대책을 선언을 했습니다.
네, 국정기획위원회가 정권 교체 때마다 반복되는 알박기 인사 논란을 해소하기 위해서 대통령과 공공기관장의 임기를 일치시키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결국 이제 다 잘라야 되는 거죠. 이거를 일치시키겠다라는 얘기는 이거를 그냥 곱게 나가 이런 게 아니라 성문법으로 법제화 해가지고 자동으로 바꿀 수 있게끔 준비를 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왜 필요하냐면, 장관이나 이런 사람들은 이제 대통령이 지정해서 뽑는 절차들, 선별의 절차가 있습니다만, 전임이 꽂아놓은 이 하부 기관장들, 이 공공기관장들은 일단 임기가 어느 정도 이제 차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명박이나 이제 박근혜, 윤석열은 과감 없이 잘라내긴 했지만 또 민주정부에서는 이걸 다 안고 갔단 말이에요. 특히나 문재인 정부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그 잔여 임기들을 지켜주는 바람에 뭔가 이제 행정개혁이라든지 이게 장악력이 늦어졌다라고 하는 얘기를 듣고 있는 거거든요. 더군다나 윤석열이 알박기 인사를 엄청 해놓은 가운데 걔네들 2년씩 그 자리 지켜주고 있다가는 개혁이고 나발이고 안 돼요. 그러면 결국 우리도 이거 뭐 그만두라고 뒤에서 세무조사하고 검찰조사하는 그따위 식은 아니고,
감사원에서 고문하듯이 막 조사하고 수사하고.
그렇지. 그런 식으로 안 하고 그냥 깔끔하게 그냥 법으로 원래 그만두기로 했어. 앞으로도 그럴 거니까 부담 없이 그만둬라고 하는 법적 조치를 조만간 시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국내 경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은행만 부자 됐다고 합니다.
네. 자, 국내 11개 주요 금융그룹의 자산 규모가 2014년에는 1,865조 968억 원이었는데요. 10년이 지난 2024년에는 무려 3,926조 6,958억 원으로 110.5%포인트 증가를 했고요. 이 중에서 KB금융이 760조 864억 원으로 자산 규모 1등을 차지했다고 합니다.
자, 두 가지 면에서 이걸 봐야 됩니다. 은행이 돈 장사를 잘해가지고 뭐 연리 한 10%라고 칩시다. 계산하기 편하게. 10%씩 남겨갖고 그걸 다 남겨도요. 한 10년 만에 이게 자산이 2배가 되기는 힘듭니다. 그러면 은행 자산이 이렇게 불어났다는 얘기는 뭐냐면 예금액이 늘어났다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어디선가 누군가는 엄청나게 돈을 벌어가지고 그 유동화된 자금들을 은행에다가 묻어놓은 거예요. 이 자산이 100% 다 은행 돈이 아닙니다. 이 자산을 공유하고 있는 대자본들의 수익이 엄청나게 높았다는 거지. 근데 지난 10년, 물론 문재인 정부 때 경기 호황이 있었긴 했습니다만 서민들의 삶은 어떠했냐는 거지. 기본적으로 그때 문재인 정부 때 약속했던 최저시급 10,000원도 그거 결국은 구현을 못해서 내년에야 가능할 거라고 봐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임금 노동자들이나 일반 중소기업 애들이, 이 중소기업 하거나 자영업자들이 지난 10년 동안 자산을 배 이상 늘렸겠냐고. 그것도 현찰로. 이거 봤을 때 난 은행이 잘했다라고 또는 은행이 뭔가를 많이 돈을 벌어서 또는 뭐 운영을 잘했다라기보다도 우리가 모르고 있는 그리고 세제에 노출되지 않은 이 현금성 유동자산의 어떤 폭증과 이게 이제 어디로 쏠림 현상이 굉장히 심했다라고 이거를 분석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우리는 솔직히 여러분 10년 동안 저축해가지고 조금 뭐 이렇게 자산이 좀 늘어나고 이런 부동산 오른 거 말고 내가 저축하고 내가 돈 모아가지고 자산이 2배로 늘어났다 현금이 이런 경우로 알뜰하게 지켜 쓰신 분 얼마나 계세요? 제가 보기엔 전 국민의 10%도 그런 방식으로 자산을 2배로 불리지 못했을 겁니다. 지금 은행에 불어나 있는 이 자산의 주인이 혹시 다 김씨이거나 최씨이지 않을까 봐 걱정이 되는 부분입니다. 확인 한번 꼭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미국이요. 뭔지 모르겠지만 일본이 굉장히 미국에 밉보인 게 분명해 보입니다. 일본에 대해서 상호관세 유예 시한을 연장하지 않겠다며 기존에 발표한 24%의 상호관세보다 더 높은 30에서 35%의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이게 삥을 띠들려다 잘 안 됐나 봐요. 협상이.
<laughs> 일본이 굉장히 はいはい 이러다가 얘들이 무릎으로 막 기어가다가 갑자기 버팅기기 시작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얘들 그러잖아요. 차라리 트럼프 말 듣느니 그냥 4년 동안 아무 짓 안 하는 게 나아 라고 버티기에 들어가니까 한국하고도 똑같아요. 이 관세 유예 시한은 한국이랑 똑같았는데 우리는 시한에 관계없이 다시 협상을 하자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엊그제 약속을 받아갖고 왔잖아요. 근데 일본은 그런 거 없어. 이제 8일 날 지나고 나면 무조건 35%야. 지금 이렇게 때렸다는 거예요.
게다가 트럼프 대통령이 버릇이 없다. 그러니까 이시바 총리 이름도 하지 않았어요. 미스터 재팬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일본이 부글부글 끓고 있다고 하죠.
원래 뭐 트럼프가 옛날에 아베 때도 스모 구경하고 쌩까고 뭐 이런 거는 많이 있었습니다만, 골프 치고 시다바리 시킨 다음에 쌩까고 이런 건 있었습니다만, 유독 2기 때는 더 일본에 적대적이고 더 강력한 정책들을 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사실 트럼프가요, 아베 때 아베의 그 골프 접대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땡땡을 굴렀잖아, 그때.
<laughs> 아베가 그러니까 받을 건 다 받았는데 묘한 게 참 이게 일본에서는 아베랑 트럼프랑 친해라고 얘기를 하는데 참 희한한 게 그렇다고 해서 트럼프가 일본에 유리한 정책을 해줬느냐, 그건 아니었거든요. 오히려 우리랑 더 밀착했었지.
아무튼 지금 이 추세로 간다고 치면 한미일 간의 좀 외교적인 그동안의 균형 관계가 문재인 대통령 때만 하더라도 수평적 삼각관계였는데, 바이든 윤석열 때 완전히 그 수직적 상하관계로 바뀌지 않았겠습니까? 이번에는 그 수직적 상하관계를 그대로 놓고 한국이 top tier로 올라가고 미국과 일본 순으로 어떤 영향력이 바뀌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